의식을 준비해볼까? 어서 와라, 안타리우스의 품으로. 나는 이미 완벽해. 무엄한가? 집행하겠다. 무엄한가? 인도하소서. 너의 죄를 사하노라. 집행하겠다. 인도하소서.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너의 죄를 사하노라. 회개하라. 인도하소서. 집행하겠다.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집행하겠다. 회개하라. 인도하소서. 무엄한가? 인도하소서. 집행하겠다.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무엄한가? 내가 여기 강림했노라.
무엄한가? 인도하소서.
너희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회개하라. 너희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너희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회개하라.
무엄한가? 인도하소서.
회개하라. 너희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쿨. 내가 여기 강림했노라.
회개하라.
인도하소서.
너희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회개하라. 너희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너희 죄를
어서 와라.
사하노라.
안타리우스의 품으로. 나이스. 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 모든 영광은 그분으로부터.